코주님 뭐 하세요?
포대리를 많이 해봤더니 스펙이 다소 낮아 턴이 길어지면 전복나는 경우가 많아서 2년을 전부 빼고 공략을 해보려고요. 도나르의 공관을 받고 보호막을 강하게 치기 위해 매층의 첫 턴은 마지막에 가킹으로 공격합니다. 3턴째 자세를 잡음으로 공격 카드가 잘 떴다면 최대한 피를 빼주시고 잘 안 떴다면 자세 해제 카드를 모아둡니다. 연멜의 필살기 레벨이 높다면 연멜궁만 남겨놓고 2페이지를 첫 턴에 처리합니다. 매층의 3페이지 마무리 시 풀피로 마무리하셔야 다음 층에서 다시 연멜이 어그로 끌리게 됩니다. 1층은 너프되어 난이도가 상당히 내려갔군요. 2층은 꽤 단단하기 때문에 도나르의 필각 스킬이 인내가 뜸으로 좌측 땡땡이한테 사용한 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가킹 스킬로 보호막을 칩니다.
얼마무!
매층의 첫 턴만 가킹 스킬을 마지막에 사용합니다. 2층부터는 많이 아픔으로 연멜의 진마 상태에서 공격을 하고 난 후 다시 공격하지 말고 연옥의 굴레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댕댕이가 공격을 두 번 하기 때문에 다음 턴에 진마 상태에서 궁을 쓰려고 일부러 공격을 한 번 더 하는 경우입니다. 4턴째 공각 디버프를 풀기 위해 가킹궁을 준비합니다. 자세 해제를 하더라도 버프들로 인해 인내가 뜨는군요. 댕댕이 궁에는 랭다시 텔게이지 감소 효과가 있어서 가킹궁을 못 쓰겠네요. 1페이지는 자세를 먼저 풀어주고 댕댕이의 버프를 해제해줘야 딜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세 해제를 안 했군요. 보시다시피 가킹의 풀필궁도 자세 해제를 하지 않는다면 딜이 거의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나마 이 덱은 자세 해제 캐릭터가 둘이라 좀 수월합니다. 댕댕이의 어그로는 매턴 시작 시 생명력이 가장 낮은 캐릭터에게 끌리게끔 돼 있습니다. 프레이 공렙이 낮거나 전체적인 스펙이 낮다면 가장 골치 아픈 게 회불입니다. 가킹의 궁으로 아군 디버프를 해제해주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2층부터는 랜덤 디버프 중에 빈결이 있으므로 풀게이지 시 빈결이 면역되는 마수 아티팩트 세트를 꼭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랜덤 디버프는 왼쪽 댕댕이의 개성이므로 왼쪽 댕댕이부터 1.4에서 잡고 나면 클리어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 턴에 우측 댕댕이의 버프에는 도발이 있기 때문에 가킹궁이 없다면 그 전에 좌측 댕댕이를 잡아야 하는데 1층에는 소생이 있습니다. 소생은 5회 타격으로 댕댕이를 잡지 못하면 6회째 발동하게 되므로 강력한 딜만 넣어주셔야 합니다. 다행히 이 덱은 전체기가 많아서 왼쪽 댕댕이를 잡긴 했군요. 이제 평타 공격으로 흡혈해서 생명력을 회복시키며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일부러 안 좋은 패시브를 들고 와봤는데 방패 패시브는 가장 아픈 패시브랍니다. 도나르 맹공 기준 코스튬 강화가 잘 되었다면 3층은 킬각 스킬이 인내가 뜨지 않습니다. 만약 인내가 뜬다면 2층처럼 왼쪽 댕댕이를 공격하시기 바랍니다. 프레이와 도나르의 자세 해제 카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1층과 2층은 자세에 도발이 없었지만 3층은 도발까지 함으로 자세 해제 카드를 꼭 만드셔야 합니다. 프레이와 도나르 카드 이성이 자세 해제랍니다. 연멜은 맹매인데도 불구하고 가킹의 보호막과 연옥의 굴레 덕에 어그로 역할을 아주 잘하고 있군요. 모든 캐릭터들의 궁으로 마무리 시 연멜 제외하고 풀피 상태이므로 3페이지 진입 시 연멜이 어그로 끌리게 됩니다. 3층은 소생이 없으며 2층과 마찬가지로 랜덤 디버프가 존재하므로 왼쪽 땡땡이부터 잡습니다.
지금까지 힐러 없이 성물각킹의 보호막과 연옥의 굴레를 활용해 연멜에게 어그로 끌면서 클리어하는 운용 방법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캐릭터들의 인연까지 넣는다면 훨씬 어렵지 않게 클리어하실 수 있겠습니다. 끝.